110921. 보시면은 AD하고 BC가 평행인 사다리꼴 ABCD가 있는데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삼각형 AOD와 BOA, 하여튼 뭐 대충 그렇대요. 이 정도만 그리죠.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을 때 S1, 두 번째 S2, 이게 S3, S4야. 근데 얘네 둘이가 평행선이다 라는 이야기 나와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저희가 보실 거는 그런 거죠. 이게 기역 같은 경우는 중등도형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. 이게 평행사변형이야 말 안 적혀있지, 일단은. 아, 그 뭐지? 그거, 이등변 사다리꼴의 말은 없으니까 얘가 확실한 거는 이거거든요. 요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 두 개는 서로 같은 걸 거야. 맞지? 왜냐면 밑변하고 높이가 똑같이 공유가 돼 있으니까. 근데 거기서 같은 S1을 뺐을 거니까 얘네 두 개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. 이게 아마 중학생 때 배웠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맞지? 그 다음에 니은에서 보시면은 S1 곱하기 S2, S3 이렇게 돼 있고 S2 곱하기 S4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. 맞지? 그러면은 S1하고 S3 얘네 둘이 곱한 거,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한 게 서로 같은가라는 걸 확인하는 거죠. 가능할 거거든요. 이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니까 저도 뭐가 맞는다는 말을 못 하겠어요. 근데 이거를 길이비를 잡았다 치면요, 요거 길이를 n이라 잡고 요거 길이를 m이라고 잡았다고 생각할게요. 맞지? 그러면은 이 정도까지 알겠으니까 이거랑 이거의 비도 m 대 n일 거고요. 정확하게 몰라요. nk라 잡는 게 맞을 거야. 이렇게 잡는 게 맞을 거고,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의 비도 M, 뭐 A 대 MA 대충 이런 식으로 닮음이 설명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이거의 넓이를 S1의 넓이라는 거를, 이건 무리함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여기가 n제곱이라 생각하잖아? 여기 넓이는 분명히 m제곱일 거야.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같은 높이 같은 삼각형일 거니까, 맞지? 아, 죄송합니다. n 대 m으로 잡아야죠. 닮은 비로 이야기하면 안 되니까. 맞지? 하고 여기가 m이 될 거고, 맞지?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같은 경우는 얘를 n이라 하면 얘는 분명히 m 이렇게 나올 건데, 이거에 봐봐. 이거 살짝, 살짝 그거 하다. m 대 n을 정했다면 이게 m 제곱인가? 이렇게 나와야 되지.
M 대 N. 야, M 제곱으로 잡아야겠다, 이거. 이게 제곱 잡아야지 좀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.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비율이 N 대 M이니까 여기 NM 나와야 되고요. 이렇게 잡아볼게요. 근데 여기가 얘를 N을 나누고 M을 곱하면 돼. 오케이? 그리고 여기가 똑같이 NM 이렇게 잡아야 되고, 여기 약간 이렇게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하고 얘 곱은 얘하고 얘하고 같다는 얘기 될 거거든요. 그래서 니은도 참이에요. 네, 그렇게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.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디귿입니다. 디귿에서 보시면은 ABCD의 넓이는 S1하고 S3의 제곱과 같다 했는데, 디귿 넓이가 이거 제곱시키면 이거 아니에요. S1 더하기 S3 이렇게 돼 있고, 이거 더하기 2 루트 S1, S3 이렇게 됐다고 생각한다면 좀 그렇다. 이게 n제곱이고요. 더하기 m제곱이죠. 맞지? 여기가 들어가면 2루트 nm 나오지. 그래서 이게 딱 나오죠. 여기 중등기하예요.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아이야. 무리식이 아니에요. 얘는 아니야. 오케이? 그래서 그런 게 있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